안녕하세요. 박형기획의 박형입니다. 주택임대사업에서는 월세를 받지 못하는 일이 생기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직전 영상에서 최소한의 보증금이라고 할 수 있는 적정 보증금에 대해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적정 보증금을 받아서 월세 연체에 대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은 이렇게 임차인의 월세가 연체되는 상황에 대한 대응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월세가 미납되는 상황이 생기면 돈을 못 받는 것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은 돈을 못 받는 것보다는 이런 임차인들이 나가지 않고 버티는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월세를 제때 내지 않는 임차인을 내보내지 않으면 새로운 임차인을 받을 수도 없어서 문제가 계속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보증금이 충분하지 않아서 미납된 월세가 보증금으로 충당되지 않는 경우라 할지라도 월세를 받기 위한 소송 절차 등을 통해서 돌려받는 것은 효율성 측면이나 비용 측면에서 그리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지급명령이라는 비교적 간단한 법적인 절차가 있기는 하지만 여기도 비용이 들고 지급명령을 받더라도 지급명령을 토대로 임차인 소유의 재산이나 임금을 가압류한다든지 후속 조치도 필요합니다. 직장생활을 하고 있다면 다행이지만 임차인이 직장생활도 하지 않고 있고 가압류를 걸 만한 재산도 없는 상태라면 실제로 받아내지 못하거나 받아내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독촉을 해도 임대료도 내지 않고 나가지도 않고 버티는 이런 경우에는 법적인 절차를 통해서 임차인을 내보내는 것이 더 효율적인 해결 방법입니다. 소송까지 가게 된 상황이라면 어떤 법적인 절차를 밟는 것이 좀 더 비용 측면에서 유리한지 따져보셔야 하고, 어차피 손해보는 상황이면 어떤 절차를 밟는 것이 좀 덜 손해를 보는지 따져보셔야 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이유로 대부분의 경우에는 임차인을 내보내고 임대주택을 인도받는 명도소송 쪽이 유리합니다. 혹시나 임차인이 직장생활을 하고 있거나 재산이 있어서 받아낼 가능성이 있다면 지급명령이나 민사적인 소송으로 임대료 청구 소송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임차인이 연체하고 있는 월세가 보증금을 제외하고 금액이 그리 크지 않다면 이런 소송으로 월세를 돌려받는 것이 실효성이 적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돈을 받기 위한 소송의 진행 여부를 떠나서 웬만하면 임차인이 점유하고 있는 공간을 돌려받기 위한 명도소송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른 부분들은 따로 다뤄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명도소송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명도소송이라는 용어를 처음 듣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명도소송이란 임대계약의 종료나 임대료 미납 등의 사유로 임대계약이 해지된 경우에도 세입자가 부동산을 점유하고 나가지 않고 있는 경우에 이러한 세입자를 내보내기 위해 진행하는 소송을 말합니다.
집주인인데도 이런 세입자를 마음대로 내보내지 못하는 법이 참 안타깝기는 하지만 악의적인 임대인으로부터 힘없는 임차인을 지키기 위한 부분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아무튼 명도소송을 통해서 세입자를 내보내기 위해서는 명도소송을 바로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명도소송을 하기 전에 할 일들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 내용증명을 먼저 보내셔야 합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임대료를 이 개월 이상 연체하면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임대차 계약이 해지가 되어야 명도를 받을 수 있는 명분이 생기기 때문에 내용증명으로 언제부터 언제까지 월세가 연체되어 해지하고자 한다는 내용을 보내는 겁니다. 내용증명의 내용은 임대차 계약 내용, 언제 월세가 연체되었는지, 해지 날짜는 언제인지 좀 자세하게 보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일정 기간 경과 후에 해지가 되었음을 통보하는 내용의 내용증명을 한 번 더 보냅니다. 이 내용증명은 필수는 아니고 좀 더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보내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법적으로 임대차 계약이 해지가 되면 이제 여러분이 명도소송을 하실 명분이 생기는 겁니다. 내용증명을 보내고 나면 바로 명도소송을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점유 이전 가처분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이것을 하는 이유는 여러분이 명도소송을 진행하는 중에 임차인이 전출을 해버려서 명도소송의 대상이 없어지는 것을 방지하고 임차인이 다른 임차인에게 다시 임대차를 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점유 이전 가처분 신청까지 완료되면 명도소송을 진행해서 임차인에게 임대주택을 돌려받는 겁니다. 전체 내용을 한 번에 다루려니 너무 내용이 많아서 각각 세부 내용에 대해서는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실제로 연체되는 세입자가 없으시더라도 미리 알고 계시면 실제로 연체가 발생했을 때 대처를 빨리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선 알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 부자 되십시오.